꼭 나오는 유형인데요. 이런 문제는 십 초 이내에 해결해야 됩니다. 자, 기초적으로 뭘 알고 있으면 그것이 가능할까 본다면, 일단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일 빼기 코사인 세타는 뭐 반각 공식 혹은 배각 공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이럴 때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세타에 관한 식 이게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일 빼기 코사인 세타 대신에 이분의 세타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. 또한 영으로 가는 세타로 구성된 식 또 영으로 간다면 이때에 이분의 일을 딱 한 다음에 F세타 제곱을 하면 됩니다. 자, 대표적인 형태가 뭐가 있냐면 이 현 안에 갇힌 원, 현 안에 갇힌 원에 대한 얘기들인데, 여기 각이 세타일 경우 음, 여기 구십 도니까 여기 R 코사인 세타 되겠죠. 그러면 이 R, 이 R은, 이 R은 large R에서 large R 빼기 코사인 세타 뺀 형태가 되니까 얘가 이분의 일 세타 제곱으로 간단 말이에요. 그러므로 현 안에 갇힌 원의 반지름은 얘로 대응된다. 자, 이제 십 초 이내, 십 초 안에 풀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. 여기 일입니다. 여기 세타예요. 그럼 여기 세타죠. 그러면은 그리고 여기가 탄젠트 세타, 그럼 여기는 이분의 일 탄젠트 세타, 그러면 여기가 small r이라고 하면 어, small 이 알은 한 다음에 이분의 탄젠트 세타로 묶었을 때, 이분의 탄젠트 세타로 묶었을 때 이 부분이 이것의 코사인 세타로 가니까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이 보내주면 사분의 일 가고요. 세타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이분의 세타 제곱으로 나오니까 이 원의 넓이는, 이 원의 넓이는 어, 육십사분의 세타 세제곱. 그래서 세타 세제곱 나눈다 육십사분의 일로 바로 됩니다. 뭐 십 초는 좀 넘을 수 있겠네요. 근데 이십 초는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.